지금 멀고 긴 강정을 끝내고 우리 박원순 당선자께서 희망캠프로 들어오셨습니다. 여러분, 얼마나 고생했... 야권통합 시민후보 박원순은 오늘 이 자리에서 서울 시민의 승리를 엄숙히 선언합니다. 시민은 권력을 이기고 투표가 낡은 시대를 이겼습니다. 상식과 원칙이 이겼습니다. 오늘 우리는 새로운 시대를 선택한 것입니다. 새로운 서울, 박원순이 하면 다릅니다. 내 삶을 바꾸는 첫 번째 시작. 이 두 마디는 박원순의 슬로건이고 여러분의 또 우리 모두의 슬로건입니다. 시정 운영의 원칙은 선거의 과정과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. 서울, 사람이 행복하다는 말은 시정의 좌표가 될 것입니다. 사람과 복지 중심의 시정이 구현될 것입니다. 저는 이미 여러 번, 여러 번 말씀을 드렸고 약속을 드렸습니다. 내일 출근하면 제일 먼저 서울시의 따뜻한 예산, 시민들의 월동 대책을 챙기겠습니다. 서민에게는 십일월이면 이미 겨울입니다. 내 삶을 바꾸는 첫 번째 시장은 커다란 구호가 아닙니다. 시민들의 고단한 삶에 작은 위로가 또 격려가 될 수 있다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만든 구호입니다. 시민들 삶 곳곳에 아픔과 상처를 보듬고 찾아내는 일부터 시작할 것입니다. 보편적 복지는 사람 중심 서울을 만드는 새로운 엔진이 될 것입니다. 다시 한번 천만 서울시민 여러분들의 위대한 결정에 감사드립니다. 저 박원순 시민의 편에서 시민이 가라는 길을 늘 가겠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